次は日本です。いよいよ日本の審議に入ります。
이날 아키타의 작은 마을 행사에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My congratulations to Japan.
세계 각지의 예능 행사 등을 대상으로 하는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 풍류춤의 하나로서 우고마치 니시모나이의 봉오도리가 등록되었습니다.
世界中の方々から西馬音内盆踊りが注目されると思いますので、その分私たちがしっかりと保存、伝承、継承し、西馬音内盆踊りを守っていきたいと思っております。
일본 3대 봉오도리의 하나인 아키타현 우고마치의 니시모나이 봉오도리. 약 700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니시모나이 봉오도리는 1981년에 봉오도리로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일본의 중요 무형민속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 오도리에는 조상에 대한 공양과 오곡 풍요의 기원을 담고 있습니다. 얼굴이 보이지 않아서 망자오도리라고도 불리는 봉오도리. 조상을 기리는 북녘의 짧은 여름밤입니다. 아키타현의 내륙 남부에 위치하고 있는 우고마치. 사시사철 맛있는 농산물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낮과 밤의 일교차가 커서 당도가 아주 높은 특산품의 수박. 대화구름으로부터 흐르는 청량한 물이 만드는 쌀은 쌀알이 크고 찰진 식감이 특징입니다. 6월에 피는 소바의 꽃.
스나기로 청각채를 사용하는 니시모나이의 소바는 쫄깃하고 차가운 쯔유에 먹는 히야가케는 에도 시대로부터 이 고장의 자랑입니다. 우고마치는 설국 아키타에서도 폭설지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옛날부터 전해오는 하나요메 도쭈 결혼행진을 재현한 이벤트도 행해지고 있어 겨울에도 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니시모나이 봉오도리는 매년 8월 16일부터 3일간 열립니다.
やとせよいわなあせっちゃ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こら時世はどうでも世間は
이 봉오도리의 특징은 조상의 영과 하나가 되기 위해 얼굴을 가리고 춤을 추는 것.
かいべく天の岩ども踊りで夜が明けた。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こら見れば
무용수가 쓰는 히쿠사지킨이라 불리는 검은 천과 아미가사라 불리는 삿갓은 농사일을 할 때 쓰이는 해가리개로부터 시작되었다 또는 가부키의 쿠로코를 따라했다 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오도리는 온도와 간케 두 종류. 온도는 우아하고 조용한 억양이 특징입니다. 에도시대 니시모나이는 기타마의 분해로 교토나 오사카와 연결되어 있어 그 문화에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한편 강케는 템포가 빠르고 난이도가 높은 오도리입니다. 특징적인 것은 무용수가 그 자리에서 한 번 회전하는 이 춤사위. 윤회설을 나타낸 것으로 한 번 돌 때마다 이 땅에서 죽은 사람의 영혼 하나가 돌아온다고 합니다.
700년 이상의 역사가 있는 니시모나이 봉오도리. 가마쿠라 시대의 풍년을 기원하여 신사의 경내에서 춤을 추었던 것이 그 시작이라 합니다. 이 춤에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죽은 니시모나이의 성주 가족을 기리는 풍습이 합류하여 이어져 왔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니시모나이 봉오도리가 현재의 형태로 된 것은 1935년 향토무용의 전국대회 출전을 계기로 현지의 여성들이 그때까지 거의 자기 방식으로 추었던 안무나 의상을 통일하여 현재의 모습으로 이어지는 기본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오도리를 이 시대에 전하는 곳이 니시모나이 봉오도리 보존회입니다.
進行方向に一緒にどんどんと出します。はい。そして手は肩よりも少し高く幅をつけます。体全体でこう踊って優雅に踊るのが特徴かなと思いますけど、この踊りは武道からも来てるっていう感じで、足はすり足、流れるように優美で緩やかな踊り。例えばどんどんなっていう時は肩よりはちょっと高めで、肩幅よりはちょっと広めっていう感じで、手のこう下げ方も腰よりはあまり下げないっていう感じの、そういうこう基本をしながら踊っています。この傘も独特なんですね。まっすぐじゃなくてこういうふうな感じにかぶりますね。なのでもう顔がほとんど見えなくて、こっちの方のうなじがこう見えて、白い肌の人はもうすっとこう襟足が綺麗で、すごく何て言いますか、よく色気があるとかっておっしゃる方もいるんですけど、送り盆の踊りですので、かがり火の中に祖先がこう帰ってきて、自分もそこで一緒になって踊るっていう感じで顔を隠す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
今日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니시모나이에서는 옛날부터 부모가 아이에게 구전으로 봉오도리를 가르쳐 왔습니다. 보존회에서는 지금도 그 전통을 지키고 있습니다.
子どもさんは鉢巻きをして最初に音頭だけで踊るんですけど、輪の中で一緒に見よう見まねでだんだん慣れてくると大人の踊り、それがこう身についてて、今も盆踊りって楽しいっていう感じでしょうかね。この町に生まれて、ああよかったな、 <laughs> そういう西馬音内の盆踊りがあってよかったなと思っていますね。
니시모나이 봉오도리의 볼거리 중 하나가 오하야시 악사입니다. 야구라에 오르는 것은 후에, 타이코, 스즈미, 가네, 그리고 샤미센.
寄せ太鼓のスタートから踊り子が集まってくるところがちょうど夕暮れから薄闇に変わる月が出てくるような時がちょうど本番スタート、さあスタートなんですけども、来たかさっさーって掛け声をみんなで合わせるんですよ。で、来たかさっさーって、来たか踊り子早く踊って頑張れ頑張れっていう、そういう合図なんですけれども、師匠先輩について後ろにぴったりついて真横について見よう見まねで耳で聞いて、何年も何年も皆さん、そうやって学習してきてるんですね。なんとか音が出るようになるまで2、3年ですか。でそれからまあ一人で自信を持って吹けるかなって、まあ、10年ぐらいかかったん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ます。私が師匠について一番言われましたのが、大きく鳴らすこととか上手に吹くこと、正確にっていうことよりも、まずは踊りを見ろよって。今踊ってる皆さんの踊り方どんな感じ、速いのか遅いのかって、踊りを見て、それからお囃子をつなげるような吹き方をしなさいって。
本当に嬉しいのがですね、いや踊りやすかった、今日とっても良かったよって踊り手の皆さんに言われるのが本当に嬉しい限りですね。
오하야시에 울리는 것이 지고치라 불리는 온도의 노래.
ほら踊りの上手も見目の良いのも土地柄血筋柄。ああそれそれ。何でもかんでも嫁子欲しならここからもらったんせ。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50개 이상의 가사가 있는 지고치. 옛날부터 니시모나이의 일상의 일들을 그 지역의 언어로 독특하게 불러 전해져 왔습니다. 예를 들어 명물 니시모나이 소바의 눈이 없는 신부의 일은
ほらおらいのおだふがめったにないごとびんとて髪言った。ああそれそれ。お寺さ行くのてそば屋さひかがてみんなに笑われだ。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本当にこうありふれたどうでもいいようなことを面白おかしく歌ってる、昔の人たちのそのストレスの発散の場だったんじゃないかなとは思ってます。
매년 8월 첫 번째 일요일에 열리는 것은 아이토 하노이 축제입니다. 무용수가 몸에 걸치는 의상을 각각의 집에 장식하여 봉오도리의 매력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인의 의상은 색상이 선명한 하노이와 옛날부터 내려오는 아이조메 유카타의 두 가지. 아이조메 유카타는 남녀 겸용으로 봉오도리의 기본 의상입니다. 향기가 강한 아이조메 쪽 염색은 방충의 효과가 있다고 하여 옛날부터 농사일 작업복 염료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한때 봉오도리는 농촌 유일의 오락의 장. 수수한 아이조메 의상의 일부에 홀치기를 하여 흰 무늬를 돋보이게 하는 것이 농가 여성의 멋내기이기도 하였다 합니다.
조상의 마음을 기리는 또 하나의 의상이 하누이입니다.
こちらにあるのが私が今着ているハヌイですね。で、だいたい30年くらい前に作って仕上げたハヌイですけども、明治時代のものから大正時代のものとかっていろいろ入ってます。
하누이는 실크에 하기레를 봉합하여 만드는 색상이 선명한 의상을 말합니다. 대대로 가족이 입었던 기모노를 풀어 그 생지를 하나로 붙여 만들어 무용수가 입습니다.
ここの部分をここでは額縁というんですけども、この額縁には渋い布を使うっていうのがまず決まりで、この布は私の祖母、明治生まれの祖母ですねの着物をほどいてここに使って仕立ててます。で、ここの袖の真ん中に入れてるこの赤い布はこれちりめんと言いますけども、それからこの背中の方のこの絹の布は私の大正生まれのおばが娘時代に着ていたという着物をほどいてここに使って仕上げてます。私たち子どもの頃はまずハヌイ衣装を着るっていうのは限られたお宅でしか着てなかったんですね。それでどこのお宅の方が踊ってるかっていうのがすぐそのハヌイの色合わせで分かりましたし、で私たちも西森女子として上手にならなければ着れないっていうのがあるので、一生懸命練習して憧れのハヌイを着るように頑張って盆踊りの練習をしたっていう感じですね。これを身につけて踊ることによって、まず先祖の方々と一緒に輪の中に入って踊っているっていう、すごい安心感って言いますかね。で、盆供養の踊りなので、この先祖さんたちが自分の着物を使って作ってる羽を見にここに来てるんじゃないかなみたいな、そういう気持ちにもなったりする時もあります。
니시모나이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봉오도리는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아주 귀한 시간입니다. 그럼 요세다이코로부터 시작되는 본 무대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とせ
よいわなあせっちゃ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こら時世はどうでも世間は何でも踊り子踊ったんせ。
ああそれそれ。
日本海べく天の岩ども踊りで夜が明けた。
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こら見れば見るほど優しい踊りで拍子も穏やかに。
ああそれそれ。
天下は太平、五国は豊作百姓大当たり。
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ほらいっぱい金銀で踊り子踊ったばみんなに褒められた。
ああそれそれ。
いきになりゃがてほかぶりとたりば息子に怒られた。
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ほらいろはにほへとをちりぬるお若は昔の話です。
ああそれそれ。
今のはギャオな生意気立てまき Thank you very much。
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ほら嫌だ嫌だは女の常だよ。嘘だば引っ張ってみれ。
ああそれそれ。
一寸引っ張ったば五寸も寄ってきてそれでも嫌だとさ。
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ほら西もにゃ女子はどこさ行ったって目に立つはずだんし。
ああそれそれ。
手つけみでたし足つけみでたし腰つけみでたんし。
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
ほら子供の踊りは無邪気なものだよ。拍子は何でもいい。
ああそれそれ。
ドロンの太鼓にお手手を広げて一足前に行く。
さかさっさ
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ほらどんとひびだやぐら太鼓に集まる踊り子は、
ああそれそれ。
馬音の流れでうんぶゆこを使ったきれいなじょっこだぜ。
さかさっささかさっさあどっこいな。ほら偽物盆踊り寄せの太鼓は本当によく響く。
ああそれそれ。
東京さいたども博多さいたどもつられで里帰り。
さかさっさ
さかさっさ
あどっこいな。
さか。やとせよいわなあせっちゃ。
こらこら。
そろたそろたよおのりこそろた。いねのでほよりささなおそろた。
ほら
ほらたださっさ乗りつけ花子でしゃちとせ。
ほら。
おぼんといしやかがりびこいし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3일간. 무용수는 마지막에 아미가사 또는 코사즈킨을 벗고 맨 얼굴로 야구라 앞에 모입니다. 내년에도 다시 모여 모두 여기서 춤추고 싶다. 조상을 공경하는 우고마치 니시모나이의 봉오도리입니다.